오늘 수술은 먼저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임시 치아를 체결하게 되는데요. 가이드라인 그대로 식립 과정을 진행하므로 오차가 매우 적은 결과를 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불필요한 절제 과정이 삭제되고 필요한 부위에 작은 홈을 내 식립을 진행하게 되니 그만큼 출혈이나 붓기, 통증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그만큼 감염의 우려 또한 적어진다고 합니다.
이분은 생각보다 뼈가 좋아서 상악 하악 그 임플란트 시술은 시간이 별로 많이 안 걸렸고 미리 디지털로 다 분석을 해서 위치를 찾아서 가이드로 수술했기 때문에 아주 가지런하게 제 위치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제 위에 미리 3D 프린트로 미리 만들어진 1차 보철물이 들어갈 것이고 그 보철물을 구강 내 체결하고 다시 디지털로 분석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더 환자 마음에 들게 아니면 환자가 좋아하는 형식으로 2차 보철물을 만들 겁니다. 그리고 그게 이제 완성이 되면 한 두 달쯤 있다가 완전한 아주 단단한 고정성 보철물이 들어가면 끝입니다.
오늘은 제가 이렇게 조정을 해서 해드리면은 며칠 또 사용을 해보시고 미세한 조정을 몇 번 하고 난 뒤에 또 본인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네.
가족들하고 항상 뭐 고깃집 가면 대패도 못 먹고 차돌박이도 못 먹고 그랬는데 이제 뭐 마음껏 같이 먹고 뭐 시간하고 비용 들여가지고 했으니까 앞으로는 관리 잘해가지고 이런 고초를 안 겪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